자, 그러면 <clears throat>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이 또 강의를 오, 유월 달 강의, 오월 달 강의하고 유월 강의하지 않고 다시 한 달 만에 다시 나오니까 굉장히 또 새로운 것 같아요. 네, 이 할 때마다 새로 개강을 하는 느낌이니까. 네, 아마 선생님들은 근데 예, 당신은 개강을 하지만 우리는 지난주에도 강의를 들었다. 뭐 이렇게 <laughs> 예, 계속 반복되고 있는 학습 가운데, 공부 가운데 예, 얼마나 힘드십니까? 네, 뭐 대답을 안 하시니까. <laughs> 아, 공부하는 게 참 쉽지 않죠. 특히나 또 날도 덥고 막 힘드니까 어, 많이 예, 지치고 힘드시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아, 칠월 강의는 좀 이제 터닝 포인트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해왔던 거하고 패턴이 좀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 강의로 좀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 어, 일단 그 수요일 강의가 오늘 지금 시작하는 강의가 파노라마 압축 특강이고, 그다음 우리 금요일 날은 영역별 문제풀이 강의로 어, 그렇게 진행이 되죠. 예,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강의가 계속 어떤 방식이었냐면 금요일이 메인 강의고, 어, 그리고 수요일은 특강 형태가 되면서 금요일의 메인 강의가 강의의 그 주된 패턴이 이론을 정리하는 것이고, 수요일날 강의는 거의 문제풀이였다라고 볼 수 있죠. 기출 분석을 하면서 일, 사월 달에도 기출 분석이고 오, 유월 달에도 심화 기출 분석으로 계속 문제를 풀었어요. 자, 근데 이제 그런 패턴에서 칠월, 칠월 지금 시작되는 강의에서는 이게 싹 바뀝니다. 비중이 달라지는 거죠. 어떻게 달라지냐면 오늘 지금 수요일 강의가 문제풀이가 아니고 이론을 정리하는, 또는 이론과 관련된 내용들을 강의하는 것이고, 그 다음 금요일날 강의가 문제풀이 강의다. 이렇게 컨셉을 잡으시면 가장 편하고 또 심플하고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강의에 들어갔는데, 이제 그 파노라마 압축 특강이라는 제목 자체가 제가 지난 그 해에 작년에 파노라마 압축이라는 파노라마라는 그 명칭을 가지고 강의를 시작했거든요. 네, 어서 오세요. 그 파노라마는 사실 이렇게 쭉 조망해 본다, 쭉 펼쳐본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아, 이걸 이제 압축을 하니까 그러면 쭉 펼쳤다가 다시 또 이렇게 확, 네, 압축하는 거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포인트는 이론 강의의 핵심이 뭐냐면 선생님들 공부했던 거를 다시 정리하는 거예요. 이게 한 번도 안 했던 걸 지금 새로 한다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까지 공부했던 것을 다시 한번 쭉 조망해 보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 이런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이런 컨셉들이 먼저 좀 정리가 돼야 되냐면 이 시간에 뭐 하는지를 잘 모르면 그냥 우리가 일, 사월 달에 이미 이론 공부 다 했는데 오월 달에 이미 심화를 다 했는데 그러면 지금 칠, 팔월 달에는 또 뭘 하는 거지? 이제 이런 좀 의구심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명료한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계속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이 파노라마 압축 특강의 컨셉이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보시면 기본이론, 심화이론, 그 다음 이제 영역별 문제풀이, 실전 파이널 모고로 이런 순서로 간단 말이죠. 크게 나누면 이론과 문제풀이입니다. 그런데 기출분석을 하고 심화기출분석을 하고 지금 여기 요 파트, 이제 파노라마 압축 강의, 압축 특강의 내용은 정확하게 문풀이 아니라 이론에서 공부했던 거를 정리한다라는 개념을 가져가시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시는 것도 이제까지 내가 어떤 공부를 했든 그 내용을 압축하고 정리하는 그런 시즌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단순히 강의에 대한 오티만이 아니라 선생님들이 지금 시점에서 이제 뭘 해야 되는지를 좀 명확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는데, 이론을 압축하는 그런 시간이고, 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이 시즌 칠월 달에 이론만 계속해서 막 정리하고 있을 거냐? 그러면 망합니다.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론을 문제로 풀어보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게 그래서 영역별 문제풀이로 들어가 있고, 칠, 팔월 금요일은 그냥 나는 문제를 푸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직강에서 금요일 날 선생님들이 문제풀이를 하니까 인강에서는 토요일 날 문제풀이를 하시겠죠. 문제가 금요일 날 올라가긴 하지만 토요일 날 하루를 잡아서 그렇게 공부를 하시는 걸로, 뭐 각자의 스케줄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런 좀 그 마인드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이후에 다시 또 보겠지만 구, 시월 달, 십일월 달을 가게 되면 역시 금요일은 모의고사를 보고, 어, 수요일은 특강의 형태로 이론을 정리한다. 이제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노라마 압축 특강의, 특강의 기본적인 방향, 뭐 어떤 게 목표냐. 제가 칠월 달 강의를 다 총괄해서 담당하는데, 예, 선생님들 이제까지 저랑 같이 공부한 건 지역과 정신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지역사회 간호학 공부하고 정신간호학 공부했던 거를 칠월 한 달 동안 두 주씩 나누어서 첫째 주, 둘째 주, 이번 주와 다음 주는 지역사회, 다 셋째 주와 넷째 주는 정신간호를 공부합니다. 자, 근데 이걸 다 할 거냐? 사실은 제가 자, 어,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요, 이 칠월 달 정확하게 첫째 주, 둘째 주에 특강에서는 했던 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개정 법령에 대한 강의와 디에스엠 파이브를 같이 한번 다시 리뷰하는 강의밖에 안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올해는 예, 조금 변형을 했어요. 좀 업그레이드라고 할까요? 선생님들이 보니까 개정 법령과 디에스엠 파이브만 보는 게 문제가 아니고 결국은 다시 앞에서 공부했던 이론을 한 바퀴 돌리는 게 필요하겠다. 예, 결국 이게 회독이잖아요. 자, 이제 각자가 나는 이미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 전체 영역, 전체 이론에 대해서 몇 회독을 해가지고 이미 정리가 됐다. 그런 선생님 계세요? 예, 그렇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지금 <laughs> 질문을 하잖아요. 예, 그럴 일은 없어요. 그런데 적어도 저랑 같이 이 과목을 지금 이 시간을 가면서 그런 형태로 내가 다시 보고 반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때마다 이제 질문이 하나씩 생기잖아요. 나는 앞에서 공부 안 했는데 막 이러고, 일, 이월 달에 공부 전혀 안 했는데 뭘 회독을 하라고 그러냐, <laughs> 지금 처음 보는데, 예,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럴 줄 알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처음 봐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처음 봐도 반복해서 보는 것 같은 느낌으로 보라는 거예요.
이, 이 뭐죠? 자, 처음 만나면, 어, 그, 처음 뵀는데, 어, 어색합니다. 네. 선생님 누구세요? 막 이러, 이러면, 그럼 어떻게 되죠? 계속 어색해요. 근데 봤던 것 같이 대하잖아요. 이전에도 이렇게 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편해져요. 그쵸? 네, 선생님도, 어, 선생님 지난주에도 뵀잖아요. 그쵸? <laughs> 이런 식으로. 네. 그럼, 아, 얘, 내가 얘를 옛날에 봤지. 아, 생각해보니까 학교 졸업하기 전에 봤지. 뭐 이런 거. 예. 분명히 언젠가 보긴 봤을 텐데 내가 좀 잊어버렸었나 봐. 지금 다시 정리하면 되지. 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하는 내용을 대해 주시면 놀라운 사실은 걔네들도 나한테 친숙하게 다가와요. 근데 아, 낯설어. 모르겠어. <laughs> 처음 보는 내용이야. 이런 게 어디 있었지? 이러면 계속해서 낯설어요. 그래서 그런 접근으로 이 강의에 좀 임하시면 좋겠고요. 자, 특별히 여기 제가 첫 번째 써놨는데 주요 출제 영역인 지역사회간호 학교보건의 개정 법령. 자, 이제 제가 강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선생님들 임용시험에 출제되는 그 영역, 어떤 내용이 출제될 것인지가 우리의 항상 관심이지 않습니까? 네, 솔직히 내일 시험이면 그냥 이제까지 공부를 했든 안 했든 시험 출제될 걸 다 알고 답을 알면 합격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우리의 고민은 뭐냐면 출제될 게 뭔지를 모르니까 그것 때문에 고민이 되는 건데, 자, 왜 그러면 이 법령, 개정 법령에 대한 것이 중요한가는 앞에 이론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개정 법령의 법이 바뀌어가는 건요, 일종의 트렌드고요. 현재 이제 사회적인 이슈들이 거기 담겨 있습니다. 제가 더 분석을 많이 해드리겠지만 그 내용을 정확히 안다는 건 단순히 그냥 어, 이런 흐름이 있구나가 아니라 시험 문제가 어떤 방향으로 변화되거나 출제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evidence예요. 자, 한 가지 더 선생님들이 공부하는 동기를 좀 부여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들 시험에 출제되는 어, 이론, 우리가 전공 영역이죠. 이론 전공 영역들은 어디서 무엇이 출제된다는 게 출제가 딱 되면 이걸 누가 중요하다고 한 거지? 이게 중요해져요. 무슨 말이냐? 교과서에 나와 있다고 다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중요하게 여긴 학자나 그걸 중요하게 여긴 어떤 어, 그런 그 맥락들이 있는가, 이게 되게 중요해지는데, 자, 선생님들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대비하는 시험은 임용고시잖아요. 교사 임용시험은 누군가가 그렇게 특별하게 막 중요하게 한 것을 출제하면 된다, 안 된다? 난리 납니다. 좀 쉽게 말씀드리면 A 학원과 B 학원과 C 학원과 뭐 이렇게 있는데 A 학원에서 문제를 막 냈던 것들 또는 거기서 중요하게 했던 것들을 시험 문제 출제하잖아요. 그러면 공정성 시비가 걸려요. 이게 딜레마죠. 선생님들 우리가 학원에서 공부하는 건 어떤 문제들을 출제할 것인지 그 적중률이라든가 잘 방향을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역으로 정말 많이 적중을 하거나 정말 많이 특정 파트에서 특정 학원에서 다 맞추면 문제가 됩니다. 법적으로 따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이런 영역이나 이론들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의 시시비비를 줄이려면 어디서 출제하면 가장 문제가 없을까?
법. 네, 법. 법. 제 얘기가 아니고 어, 저도 건너들었지만 실제 출제자가 이야기한 거예요. 출제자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괜히 우리 분란을 일으키지 말고 <laughs> 시시비비에 걸리지 않도록 명확한 근거로 돌아가서 문제를 내야 된다. 예. 합격하신 선생님들이 이제 그 현직에 근무하다 보니까 그 현직에 근무하는 선생님들이 또 출제진들을 만나잖아요. 그걸 이제 어떤 루트였느냐 이건 다 밝힐 수, 밝힐 수가 없지만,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아, 이 부분은 출제가 되더라도 그런 논란이나 혼란이 없는 상태에서 반드시 내가 evidence에 근거해서 잘 봐둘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게 법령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법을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한편 정신간호에 보면 디에스엠 파이브나 약물치료에 대한 파트는, 자, 디에스엠 파이브는 특별히 선생님들 아시겠지만 누가 얘기해도 다 똑같아. 왜? 기준이 criteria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내용들을 공부하는 게 가장 안전한 접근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공부를 하는데 이 시간에 확실하고 출제 가능성이 있는, 출제가 됐을 때 내가 명확하게 답으로 쓸 수 있는 그 자료가 되는 것들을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지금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항상 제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언제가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here and now가 중요하다고 그러죠. 지금 여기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자, 근데 지금 여기가 중요하다는 것과 제가 작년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제가 작년 강의를 모니터링을 했는데 here and now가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가 중요한 건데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거기서 뭘 찾아야 되냐면 이 터닝 포인트, 아까 제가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뭐죠? 방향 전환을 하는데 어떤 방향으로 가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선생님들 지금 이 시간에 공부하는 거 중요한데 방향을 못 잡으면 그냥 여기 머물러 있을 것이고 방향을 명확하게 잡아서 가면 그게 이제 합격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죠. 제가 그걸 도와드리려고 강의를 하는 것이고, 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반기에 이미 공부를 했어요. 선생님들 공부를 안 한 게 아니에요. 아까 제가 예외적으로 나는 오늘 처음 왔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내용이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답으로 쓰려고 하면 안 나와요. 선생님들 얼마 전에 그 유월 모의고사를 봤는데 그 유월 모의고사에도 답안지를 이렇게 보면 뭔가를 알긴 아는데 내용이 이상하게 쓰여져 있는 거예요. 정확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정확도를 높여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강의를 통해서 전체적인 맥락을 잡고 어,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갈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보면 포괄적인 정리와 출제 전망을 집약적으로 담아낸다고 했는데 출제 전망 쉽게 말해서 삼 번은요 잘 찍어드릴 테니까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이 저희 강사진을 신뢰해 주시는 것만큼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정말 이 뭐라 그러죠? 생명을 갈아 넣어서 가장 필요하고 또 출제될 수 있는 것들을 잡아서 강의를 해드릴 거니까 그렇게 같이 좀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질문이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면 어, 선생님 이게 수요일 날 우리가 영역 이 파노라마 특강을 하는 내용을 가지고 금요일 날 시험을 치는 거냐? 예, 맞아요, 틀려요?
그렇지는 않죠. 예, 수요일 날 내용이 금요일 날 시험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죠. 예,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하지만 그렇다고 수요일 날 내용이, 내용만 백 퍼센트 금요일 날 출제되는 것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포함 관계를 생각하면 금요일이 훨씬 더 지역사회 전체를 리뷰하는, 회독하는 그런 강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 강의의 맥락에서는 계속해서 반복하고 압축하고 내가 공부했던 걸 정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자, 강의 교재는 원래 작년에는요 이런 책을 냈었어요. 전공 파노라마 워크북, 지금도 아마 시중에 있을 텐데, 이 책의 그 아마 작년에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이 책이 있으실 텐데, 이 책의 내용이 뭐냐면 선생님들 오늘 제가 프린트로 나눠드린 법령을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근데 이제 법령을 정리해 놨는데 작년 법에서 올해 법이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뀐 부분이 근데 많다 적다? 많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부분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걸 간과할 수는 없고, 그 또 중요한 것들을 바꿨다고 그걸 바꿔서 책을 또 내면 또 책을 사야 되잖아요. 이런 이제 딜레마에 빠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특단의 조치로 여러 가지 뭐 다 고려를 했을 때 선생님들에게 바뀐 법령을 제공을 해드리면 그것으로 충분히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책을 출간하지 않고 자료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프린트 자료와 그 다음에 선생님 이제 암기의 맥은 오월 달에 강의를 들으셨는데 그 암기의 맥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암기의 맥의 내용은 다음 주 강의할 때 지역사회 간호와 두 번째 강의, 파노라마 특강의 두 번째 강의를 할 때 암기의 맥과 관련해서 중요한 맥락들은 제가 좀 정리를 해서 강의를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는 오늘 강의의 시작은 개정법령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어떤 것들을 좀 정리해야 되는지를 포인팅을 좀 하고, 다음 주는 지역사회 간호와 학교보건 전체를 통틀어서 이론, 모형, 어떤 그 틀과 관련된, 사실 여기서 시험 문제 다 출제가 됐는데 이것만 정리할 거예요. 예, 다음 주는 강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 주는 안 중요하냐? 지금도 되게 <laughs> 중요하지만 다음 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한 파트로 완전히 딱 정리해서 딱 가지고 가면, 예, 내가 거기서 뭘 외워야 하는지 어떤 것들을 정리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같이 좀 정리를 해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총 사 회차로 칠월 달 강의는 총 사 회로 진행이 되는데, 어, 지금 이제 우리가 개정법령의 개관, 또 학교보건법 등에 대한 것을 같이 볼 것이고, 그 다음 다음 주는 말씀드린 대로 이론과 모형의 압축 강의의 내용이 있고, 거기 앞에 오늘은 학교보건법과 같이 보시겠지만 학교보건, 학교안전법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시험에 출제됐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리뷰를 좀 하고, 다음 주는 그 이외의 법령들, 선생님들 그 이외의 법령을 제가 잘 맞춰요. 그래서 그 이외의 법령들, 지역사회 간호와 관련된 지역보건법이나 또는 노인장기요양보험이나 또 정신건강복지법이나 이런 이제 관련 법령들을 또 다시 정리를 좀 하면서 깔끔하게 간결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의 시간이 길어지거나 뭔가 내용이 많아지거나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선생님들은 간혹 더 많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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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간혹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압축적으로 줄여서 정말 필요한 것들 정리하고 그것만 보세요. 그것만. 예전에 이런 자신감을 좀 더 부여했어야 되는데, 선생님들 제가 강의하는 내용 들으시고 공부해서 시험 치면 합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냥. <laughs> 그래서 같이 공부를 해가고, 두 주 지나고 나면 딱 두 번이 남는데 정신간호. 정신간호. 자, 첫 번째는 정신간호 디에스엠 파이브를 하루에 다 보는 거예요. 예, 하루에. 어, 나 정신간호 디에스엠 파이브 안 봤는데. 뭐, <laughs> 예, 같이 보면 돼요, 이제. 하루에 간결하게 뭘 정리하냐면, 자, 진단을 내가 전혀 모른다가 아니라 아는 진단에서 그 진단의 키워드들을 기억하도록 뭘 기억하고 가야 되는지를 한 번에 쫙 빠른 속도로 볼 겁니다. 이렇게 빠르게 압축적으로 보면 또 거기서 기억에 막 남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게 정리를 해갈 것이고, 마지막 주차는 여기 제가 이제 제가 더 좀 준비를 하고 칼을 갈고 있는데, 사실 정신약물에 관련된 건요, 약물이 막 엄청나게 바뀌지 않아요. 그러나 굉장히 메이저 중요한 약물들에 대한 것은 출제 선상에서 현재까지 출제된 빈도라든가, 그 다음 아직 출제가 안 됐지만 가능성이 있는 약물들을 다 리스팅해서 한 번에 정리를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 지금 딱 사 회차의 강의에서 지역과 정신에서 출제가 이제까지 가장 많이 됐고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것만 강의 시간에 집중적으로 다루게 됐어요. 네, 기대가 되시죠? 해볼만 할 것 같죠? 네, 화이팅입니다. 네. 그래서 잠깐 우리 브레이크 갖고 네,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